자! 얼마 전에 십 점 오 패치가 적용되었습니다. 볼리베어에게 충분히 유의미한 패치도 몇 개 섞여있군요. 한번 봅시다. 가시죠! 먼저 챔피언 패치부터 봅시다. 오른 불안정 평타의 최대 체력비례 데미지와 걸작 업그레이드 레벨이 너프 먹었습니다. 힘든 상대까진 아니지만 초반에 어떻게든 말려놔야 하는 상대고, 말려놔도 레벨 십이가 찍기 어려운 레벨이 아니라 금방 완기해버리는 게 문제였습니다. 그 타이밍이 늦춰진 게 정말 반갑네요. 앞선 패치로 착취 태불망 볼베가 좋아져서 살짝 편해진 상대였는데 이번 패치로 정말 편해지겠네요. 아주 훌륭한 너프입니다. 세트 꾸준한 너프와 상대법 연구로 애초에 상대할 만한 챔피언이었는데 너프가 더 됐네요. 물론 상대할 만하지만 크게 말려놓는 건 힘들고 나중에 거슬리는 것도 사실입니다. 안 나오면 좋죠. 자! 여튼 이렇게 영향이 있을 만한 챔피언 변경점은 다 봤고 이제 패치의 핵심인 포탑 방패 변경을 봅시다. 일단 한 줄 요약. 타워 방패를 파괴하기 쉬워졌고 보상이 더욱 커졌다. 기존 백이십 원이었던 타워 방패 골드가 백육십 원으로 오르고 외곽 포탑의 방어력이 파괴된 포탑 방패 개수 영 개일 땐 이십오, 네 개일 땐 사십오가 줄어들었습니다. 이 패치로 포탑 방패를 파괴하기 정말 쉬워졌어요. 특히 방어력의 수치가 낮을수록 효율이 높기 때문에 이 점이 더더욱 체감이 크네요. 아예 직접 비교해보죠. 패치 전 육 레벨 삼 레벨 기준 타워 방패가 온전한 타워에 들어가는 철거 데미지가 사백구십칠, 평타 데미지가 오십칠입니다. 하지만 패치 후엔 철거 데미지가 오백구십구, 평타 데미지는 칠십이나 들어가죠. 이 때문에 저렙 구간에도 부담없이 빠르게 타워 방패를 파괴할 수 있게 됐고 라인전이 강한 볼베의 장점을 활용하기가 정말 좋아졌습니다. 포탑 방패 패치와 꾸준히 진행하고 있는 챔피언 밸런스, 그 중에서도 볼리베어로 상대하기 힘들었던 챔피언들이나 탑의 생태계를 위협했던 단식 탑솔러들도 안 보이게 됐으니 볼베 입장에선 날개가 달리는 거죠. 이렇게 라인전 이득 보고 타워 방패 뜯어서 어디다 쓰겠습니까? 거드라 사야죠. 그런데 거드라도 버프 먹었어요. 거드라 대상에게 추가 데미지를 주는 패시브와 대상 주변의 범위 데미지를 주는 패시브가 둘 다 버프 먹었어요. 버프 내용은 사용자의 최대 체력 계수 영 점 오 증가로 동일합니다. 챔피언에게 가하는 피해량이 약간 늘어서 좋은 것도 있지만 핵심은 라인 클리어죠. 라인 클리어가 정말 빨라졌습니다. 한번 비교해보죠. 먼저 패치 전 최대 체력이 천구백칠십입니다. 평타를 친 미니언은 백육십이, 주변 대상은 팔십구의 피해를 받죠. 그리고 패치 후 최대 체력이 천구백팔십일입니다. 거의 차이가 없죠. 평타를 친 대상은 백칠십팔, 주변 대상은 구십구의 피해를 받습니다. 패치 전과 비교해보면 평타를 친 대상은 십육, 주변 대상 데미지가 십 늘어났네요. 버프 수치가 같은데 왜 차이가 나냐면 공격력이 달라서 그렇습니다. 이 판 보니까 불룡 먹었더라고요. 어쨌든 공격력 오 차이 빼면 평타를 친 대상은 십일, 주변 대상은 십 늘어납니다. 일 차이야 뭐 소수점 때문이죠. 여튼 볼리베어와 관련된 건 거의 다 본 것 같은데 하나만 더 짚고 갑시다. 몰락한 왕의 검이 크게 버프를 받았어요. 근접 챔피언 한정으로 현재 체력 퍼뎀이 팔 퍼센트에서 십이 퍼센트로 일 점 오 배나 증가했죠. 체력을 높게 올리는 볼베 특성상 몰락 딜이 정말 아픕니다. 그런데 몰락은 방어 관련 스탯이 없어서 몰락상 상대가 퍼뎀 넣는다고 평타 치면 볼베한테 물려 죽습니다. 그래서 선 몰락을 가는 상대 탑솔은 큰 문제가 안 된다고 생각해요. 물론 중후반에 평타 기반 bruiser, 즉 잭스 이렐 등의 챔피언이 올리면 대단히 껄끄러울 것 같습니다만 그때쯤 되면 팀원이랑 같이 잡으면 되니까 이것도 큰 문제는 없습니다. 또한 중후반이 되면 애초에 평타 기반 bruiser한테 밀렸었으니까요. 이 점을 알아두시고 주의점을 몇 개 알려드리자면 하위템인 빌지워터 덕분에 피업이 높고 정복자도 빨리 쌓아 회복량을 못 따라가고 역관광 당할 수 있으니 꼭 점화가 있을 때만 싸우시길 바라며 자잘한 딜교는 피업으로 금방 회복하니 한 번에 잡으시길 바랍니다. 자! 여태까지 말씀드린 모든 상황 덕분에 볼리베어를 플레이하기 정말 편해졌고 덕분에 탑볼베가 삼 티어까지 오르고 꿀챔으로까지 소개되는 경지에 이르렀습니다. 제 기억이 맞을지 모르겠는데 제가 볼리베어를 시작하고 나서부터 볼베가 사 티어 위로 올라간 적은 없었을 겁니다. 살다보니 이런 날도 오는군요. 여튼 리메이크가 얼마 남지 않은 이 시기에 삼 티어까지 오른 볼리베어를 즐겨주시길 바라며 저는 또 다음 영상을 준비하러 가보겠습니다. 마바!